지난밤까지 대구에 우리 대구노회 두 개 교회 포함해가지고 열두 개 교회가 폐쇄를 당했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교회에서 마스크 끼시고 예배 자리 이외에는 이동하지 않도록 어제 몇 차례 아마 성도들에게 오늘 주일을 위해서 카톡을 보내고 보내고 나니까 일부 예배도 조금 숫자는 줄은 것 같습니다. 지정된 자리에 앉으시고 우리 대구 지역에서 동부교회, 서영교회, 성명교회 또 가까운 많은 교회들이 지금 오늘 폐쇄를 당해가지고 두 주간 예배를 못 드리는 이런 상황입니다. 우리 교회 그런 일이 없도록 여러분들이 지켜주셔야 되고 그런 관계되는 분들이 다 이렇게 연관이 되기 때문에 뭐 조심을 하셔야 되고 또 지난주 중에 뭐 영남 장로회도 있었고 어디 위임식도 있었고 이것 때문에 뭐 좀 확산이 더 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조심해 주시기를 바라고, 그래서 오늘은 우리 장로님들께 아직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일 부, 이 부, 삼 부를 드리고 오후 예배 드릴 때까지 교회에서 성하는 분이 많아요. 그래서 오후 예배는 가정 예배로 할까 이 부, 삼 부 시간에 장로님들 의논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요한복음 십팔 장 말씀으로 예수님의 참 제자입니까? 한번 따라 하십시다. 예수님의 참 제자입니까? 요사이는 이제 학습 방법이 제도화되어 있습니다. 유치원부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나라마다 조금 과정은 다릅니다만은 다 제도화되어 있어요. 또 유치원도 유치원에 가면 커리큘럼이 다 있습니다. 초등학교도 중고등학교, 대학교의 과정에 거쳐야 할 과목들이 다 지정되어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과거에는 그렇지 않았고 우리나라도 이 복음이 들어오기 이전에 서당이 있었잖아요. 이런 과정이 없이 스승 한 사람이 제자 한 사람을 양육하는, 한마디로 하면 먹고 살고 생활이 교육이었습니다. 예수님 당시도 마찬가지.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이 함께 먹고 삶이 교육이었습니다.
그런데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 쉽게 보면 지도자, 스승과 제자의 차이가 너무 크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미 십자가 질 것을 제자들에게 다 가르쳐 주셨어요. 말씀하셨어요. 들려주셨습니다. 생활하면서 또 천국 복음을 말씀하시고 하셨는데 제자들은 쉽게 말하면 귀 넘어 들은 거예요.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려버린 거예요. 생활의 교육이 옳게 안 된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게 됐습니다. 십자가를 지시게 됐을 때 이 제자들이 예수님 앞에 예수님 십자가 지시면 안 됩니다. 그때 예수님이 꾸짖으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 죽으시는 곳까지 나도 따라가서 죽겠습니다. 또 베드로는 뭐라고 합니까? 여기 있는 제자들이 다 예수님 버릴지라도 나는 끝까지 예수님 따를 깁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신앙생활은 나와 주님과의 관계를 맺어야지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 안 돼요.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가만히 보면 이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베드로하고 똑같아요. 저 제자들은 예수님을 다 버리고 떠날지라도 나는 안 버립니다. 이 비교의식에서 사로잡혀서 신앙생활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던 베드로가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볼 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대제사장의 뜰에 잡히실 때 아마 베드로가 자진해서 기쁜 마음으로 정말 예수님이 죽으시는 곳까지 가야지 이런 마음으로 간 것 같은 느낌이 없어요. 성경에 보면. 억지로 마지못해서 내가 한 말은 있고 그래서 끌려간 느낌이에요. 끌려간 느낌. 예수 믿으면 여러분 이렇게 믿으면 안 돼요. 끌려다니면서 믿으면 안 돼요. 일할 때 여러분 끌려다니면서 일하시면 안 됩니다. 마지못해서 일하시면 안 돼요. 오늘 십오 절을 다 같이 한번 보실까요? 십오 절 시작.
시몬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 한 사람이 예수를 따르니 이 제자는 대제사장과 아는 사람이라. 예수와 함께 대제사장의 집들에 들어가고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팔 절 같이 시작.
베드로가 멀찍이 예수를 따라 대제사장의 집들에까지 가서 그 결말을 보려고 안에 들어가 하인들과 함께 앉아 있더라.
베드로가 멀찍이, 여기에 문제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이미 마음의 자세가 나타납니다. 멀찍이 예수님을 따라갔는데 대, 왜 따라가냐? 따라간 이유가 뭐냐? 그 다음 대제사장의 집들까지 가서 뭐라고 말합니까? 그 다음에 그 결말을 보려고. 여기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 어떻게 되나 보자. 교회 어떻게 되나 보자. 저 사람 어떻게 되나 보자. 구경하기 위해서 멀찍이 따라가는 거예요. 이 심각한 문제입니다. 예수님의 안위가 궁금하고 걱정이 됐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자신의 안전이에요. 내 신상에 문제가 있으면 안 되지. 이렇게 따라갔다 이 말입니다. 이 모습을 본 이 눈치 빠른 여자, 대제사장의 집 문을 지키는 여종이 질문합니다. 눈살미 있는 여종이 이렇게 말하지요. 너도 너도 이 사람의 제자 중 하나 아니냐. 눈치 빠릅니다. 이방 사람은요. 당장 알아채. 아이고, 저 사람이 저 짓 하는구나. 이 사람이 이 짓 하는구나. 이 사람이 우측으로 가는구나, 좌측으로 가는구나 다 안다니까. 사탄은 다 압니다. 정신을 차리셔야 돼요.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말합니까? 뭐라고 말했어요? 대단히 중요한 말입니다. 나는, 나는 아니다. 여러분, 죽기까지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호언장담했지만 그는 첫 번 관문에서 실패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성도들은 예수님을 가까이 따르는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를 부인해도 현장에만 있으면 봐줄 줄로 알았던 베드로의 심정이에요.
아닙니다. 예수님을 따르되, 예수님을 믿되, 신앙생활하되 행동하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행동하는 제자여야 참 제자다. 내 마음대로 행동하면 예수의 제자가 아니고 내 제자예요. 지난주 말씀드렸지. 내가 복음 따르는 사람이에요. 내가 복음. 신앙생활을 하되 적절하게 안전거리 두고 신앙 지키면 안 되겠나. 이 신앙하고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주님 놓칠 수 없어. 주님 가신 길 나도 가고. 어느 것이 참 신앙일까요? 우리는 예수님이 원하시는 길 어떤 길일까요? 오늘 지난 수요일 제가 잠시 광고 드리면서 언급을 했는데 중요한 이 내용을 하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한국교회 언론회가 최근 정부에서는 각 사업장의 공휴일과 대체 공휴일을 보장하라는 공문을 보내면서 기독교에 대한 명칭이 종교차별적이라면서 기독 탄신일은 성탄절 혹은 예수님 오신 날로 표기해야 한다고 기독 언론에서 강력히 촉구했다는 내용입니다. 기독 언론이 왜 이렇게 촉구했을까요? 지금 우리 십이월이잖아요. 성탄의 계절이지요. 십이월 이십오일이 무슨 날입니까? 성탄절. 즉 예수님 탄생하신 날. 맞죠? 그런데 정부가 각 사업장에 보낸 공문에 의하면 이천이십일 년, 내년이죠. 이천이십일 년 공휴일을 명시하면서 불교의 석가 탄생일은 부처님 오신 날로 표기를 하고 기독교의 예수님 탄생하신 날은 기독 탄신일로 표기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아시고 계십니까? 들어보신 적이 있어요?
또한 불교의 석가는 부처님으로 표기하고 기독교의 예수 그리스도는 기독으로 표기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일부 국회의원들이 나서서 차별금지법을 입법화시키려고 이 일을 올리고 정부에서도 간접적으로 동조하더니 정부가 나서서 불교와 기독교를 정면으로 차별하고 차별하는 용어를 쓰고 있으니 우리 기독교 입장에서는 정말 황당하기 짝이 없다 이 말입니다. 우리 기독 언론에서 석가모니를 부처님으로 표기한다면 우리 기독교의 그리스도는 예수님으로 표기해야 종교 간 편향성, 평, 형평성이 맞지 않느냐라고 깊이 따졌습니다. 기독이란 말은 중국식으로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우리 기독교는 성탄절을 기독탄신일이라고 사용한 일이 없습니다. 세계 어느 나라에도 그렇게 사용한 일이 없어요. 모두 성탄절로 표기해 왔습니다. 그런데 정부가 이런 표현을 사용하는 것은 법제처의 관공서의 공휴일에 관한 제정에 의한 것으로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슬그머니 이런 개정까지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기독인들이 이 정부가 시행하는 법령 제정, 개정 등에 적극적으로 관심을 갖고 관, 감시를 하고 기도해야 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기독 언론에는 논평에서 이제는 이 표현을 바꾸어 주기를 정부에 요청합니다. 강력히 요청했습니다. 현재 정부가 사용하는 기독탄신일이라는 용어는 타 종교와 비교하여 분명히 차별적이고 지금 한국 교회와 사회에서 보편적으로 사용하는 성탄절이란 용어와도 전혀 맞지 않는 잘못된 용어다. 기독교는 분명히 반대 입장을 표현하고 밝혀야 합니다. 동시에 그런 표기로 인해서 종교 간의 차별은 한국의 제일 종교에 대한 존중심도 없는 것으로 일천만 성도들을 무시하는 대단히 잘못된 처사 중의 행동이다 라는 말입니다.
기독 정부는 기독교에 대한 차별적 표기에 대하여 즉각 수정할 것을 요구했으며, 정부는 기독 탄신일을 예수님 오신 날 하든지 아니면 현재 널리 사용하고 있는 성탄절 표기로 되돌려 놓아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하는 우리나라, 공산주의가 아니고 자유민주국가에서 마음껏 예수 믿고 교회에 출입할 수 있게 된 거 감사하면서 지나왔습니다. 이 감사가, 이 은혜가 여러분 이 대한민국이 계속될 수 있기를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알아야 할 것은 이렇게 변형된 형태로 교회를 핍박하는 것은 현재만이 아닙니다. 초대교회 때부터 있어 왔던 일입니다. 초대교회 예수 그리스도라고 전하지도 말하지도 말라고 강력하게 단속을 하고 성도들을 구속시키고 옥에 가두었습니다. 로마 시대는 얼마나 핍박이 심했습니까? 그렇게 핍박이 심해도 드디어 로마가 기독교를 국교로 받아들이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더라 이 말입니다. 인류 역사상 기독교를 핍박해서 기독교를 말살한 나라는 하나도 없습니다. 교회는 핍박하면 핍박할수록 살아나고 힘이 있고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신앙생활을 너무 안일하게 해왔습니다. 이렇게 신앙생활의 기쁨과 감사를 모르고 아귀다툼하며 지나왔습니다. 왜 이 나라가, 왜 우리 주변에 이런 아픔을 하나님이 주실까? 성도들이, 교회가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십시다. 말씀에 돌아가서 말씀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룩한 예배자 회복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하겠습니다. 함께 찬송드리고.